어우, 저 눈이 너무 작은 것 같아요. 쌍꺼풀만으로는 좀 한계가 있을 것 같은데 눈이 좀 더 커질 수 있는 시원한 방법이 없을까요? 안녕하세요. 얼굴 디자이너 김성훈 원장입니다. 요즘 트임 수술이 꽤 관심이 많이 있는데요. 사실 트임 수술을 통해서 인상도 시원해지고 눈도 조금 커지고 인상도 좋아진다고 하니까 관심들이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트임 수술의 모든 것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임 수술은 앞트임, 윗트임, 뒷트임, 밑트임 4가지가 있지만 사실 이걸 각각 따로따로 하는 경우는 흔치는 않고요. 앞트임과 윗트임은 같이 했을 때 시너지 효과가 더 크고 뒷트임, 밑트임도 같이 했을 때 시너지 효과가 훨씬 더 커요. 왜냐면 뒷트임, 밑트임은 바깥쪽 흰자의 노출을 많이 만들어주는 수술이니까 두 개를 같이 하면 당연히 바깥쪽 흰자가 더 많이 보이게 되는, 시원하게 보이게 되는 이런 효과를 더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두 수술을 같이 했을 때 시너지가 더 좋고요. 앞트임, 윗트임도 마찬가지로 앞쪽 흰자의 노출을 더 많이 만들어주는 수술이기 때문에 같이 했을 때 훨씬 더 효과가 좋다고 보실 수가 있겠어요. 하지만 무조건 수술을 같이 해야 되는 건 아니고 예전에 앞트임만 했다, 그런 경우는 윗트임만 하실 수도 있는 거고요. 예전에 뒷트임을 했다, 그럼 밑트임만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 다 달라지기 때문에 항상 성형외과 전문의하고 정확하게 진단 및 상의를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사실 트임은 수술 방법에 따른다면은 절개법과 비절개법 수술이 있어요. 하지만 비절개법 트임 수술 같은 경우는 그 효과를 보장하기가 어렵고 또한 유지기간이 얼마나 유지될지 보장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트임 수술은 가급적이면 절개법으로 진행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또한 트임 수술을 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 및 합병증, 즉 이제 눈의 불편감이나 안구 건조증 이런 부분들은 충분히 발생할 수 있는 그런 부작용이기 때문에 항상 트임 수술 전에 충분히 고려해 보는 것이 좋겠어요.